반갑습니다. 지난주에는 제가 비디오를 녹화를 하지 못했어요. 그 이유가 배터리가 폭발을 하면서 어, 화재가 일어났습니다. 그래서 지난주 일주일 동안은 계속 그 고치고 어, 청소하고 닦고 쓸고 하여튼 일이 참 많았습니다. 배터리가 터졌다, 폭타, 폭발했다는 이런 일은 어, 자주 들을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. 저도 한 삼십 년 아프리카에서 선교를 하면서 이번에 처음으로 그런 어, 일이 일어난 겁니다. 어, 제가 잠깐 파라나라고 하는 도시에 어, 필요한 것이 있어서 구입을 하러 갔다가 돌아와 보니 어, 위에 있는 어, 그 배터, 배터리가 있는 그 방이 완전히 화재로 타버린 거예요. 제가 도착했을 때는 불을 다 끄고 연기도 이제 조금씩 없어지고 있는 순간이었습니다. 들어가 보니 배터리는 완전히 다 타 있었고 까맣고 그 방은 완전히 모든 것이 검은 연기로 가득 차서 그 냄새는 이루 말할 수가 없었어요. 배터리가 폭발하면서 그, 어, 배터리를 싸고 있던 그 플라스틱 같은 것들이 녹으면서 그런 화학, 어, 화학 물질이라 그러죠. 그런 것들이 다 타면서 냄새가 너무 지독했습니다. 그래서 마스크를 쓰고 일단은 어, 정리를 하고 나서 버려야 될 것들은 다 버리고 어, 배터리를 확인을 해보니까 어, 배터리가 열 개 있었는데 두 개는 폭파하면서 완전히 쓸 수 없도록 되어 있었고 나머지 여덟 개는 반쯤 탔는데도 불구하고 어, 십이 볼트 이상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감사하게도 그 남은 여덟 개를 가지고 지금 밤에 전기를 조금씩 쓰고 있습니다. 이것이 얼마나 오래 갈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감사하죠. 아무도 다치지도 않고, 어, 화재로 물건만 이렇게 타게 됐다는 것이죠. 감사했습니다. 만약에라도 폭발이 두 번이나 일어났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없을 때 있었던 일이라. 그래서 우리 센터에서 학생들에게 음식을 저희들이 점심을 제공을 하는데 음식을 만드는 요리사가 검은 구름이 저희 집 이 층에서 나는 것을 보고, 어, 그리고 또 폭발음이 두 번 일어나는 것을 듣고 나서 사람들을 모아서, 어, 알리고 모아서 그 불을, 화재를 진압했다고 하더라고요.
이 일을 겪으면서 아, 배터리가 터질 수가 있구나, 이런 일들을 가끔씩 뉴스나 이런 것에 접하면서 우리 센터에서는 그런 일이 일어날지를 몰랐죠. 삼십 년 동안 아프리카에서 선교를 하면서 어, 여러 가지 배터리를 사용해봤지만, 그리고 태양열 전기를 사용했지만 지금같이 이런 일이 일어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. 또 감사하게도 제가 조금 전에 이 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, 저희 센터에서 어, 이 층으로 된 방이 딱 한 군데가 있어요. 원래는 거기를 오피스로 쓰려고 썼었다가 이 층이 워낙 더워서 그 이 층을 예, solar room으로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배터리하고 그 안에 책들도 조금 있었고 옛날에는 오피스로 썼기 때문에 어, 거기에 이제 어, solar system을 다 연결해 놨거든요. 그래서 주로 어, 지난 비디오에서 solar에 대해서 말을 하면서 말씀드렸는데 어, 이 시스템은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습니다. solar 패널이 있으면 그 패널에서 전선 두 개가 이렇게 내려와서 차저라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그 차저를 통해서 배터리를 차지시키는데 아마도 그 차저가 오작동을 한 것 같아요. 주로 차저가 어, 나오는 그, 이- 그 전기가 너무 세면 여기서 이제 차저가 이걸 음, regulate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배터리가 너무 뜨겁지 않게, 그리고 voltage가 너무 높지 않게. 근데 이것이 작동을 제대로 안 하면서 또 아프리카 태양이 너무 뜨거워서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그걸 견디지 못하고, 그리고 그 시간이 오전 시간이라 어, 많이 더울 때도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배터리 두 개가 그 열을 지탱하지 못하고 그 voltage를 지탱하지 못하고 터져버렸다는 거죠. 처음에는 연기가 나고 그것도 검은 연기가 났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폭파하는 바람에 지난주는 참 아, 영어로 eventful 하다고 말을 해요. 음, 많이 안에 있는 물건들을 다 버려야 됐고, 그리고 어, 그것을 정리하고 또 일단은 계속해서 전기를 써야 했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남아있는 배터리들을 연결해 보니까, 테스트를 해보니까 십이 볼트 이상이 나와서 그것을 연결해서 전기를 쓸 수가 있어요. 전기가 된다는 게 너무 신기했습니다. 왜냐하면 그렇게 화재가 일어나서 이제 더 이상 못 쓰겠지 했는데 그래도 임시로라도 그 배터리를 사용해서 어, 지금 전기를 쓰고 있어요.
엠 포 선교지에서 겪는 일 중에서 이번처럼 좀 황당한 일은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. 이런 화재, 어, 건기철이 되면 화재가 많이 일어납니다. 여기는 그 건기철이 되면 농사를 짓고 난 그 밭에, 음, 그 논에다가 이제 다 마르고 나면 그 남은 것들을 다 태워버리거든요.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광경을 봤을 거, 봐, 보았을 거예요. 이렇게 시골에 사셨으면. 어, 옛날에는 논이나 이런 데서 그 논에 남아있는 그런 것들을 태워서 나중에 거름으로 쓰죠. 여기도 그렇게 하는데 건기철이 되면 그 불이 가끔씩은 마을까지 어, 붙어가지고 마을을 태워버리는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. 그래서 여기는 만닌카 말로 따피티나라고 해요. 따피티나. 따가 불이란 뜻이고, 아, 피티나라는 말이 이렇게 어, 큰 이런 나쁜 일이 일어날 때, 재앙이 일어날 때 피티나라고 그래요. 그래서 우리 센터에서도 따피티나가 일어나서 아마도 우리 마을 사람들에게는 큰 뉴스였을 거예요. 지금은 다 안정이 거의 되어서 정리도 하고 어, 지나면서 어, 감사하는 마음밖에 없어요. 하나님께서 지켜주셨구나. 그리고 또 이 층에 따로 그 solar room이 있고 배터리 룸이 있었기 때문에 집안까지는 영향이 안 갔기 때문에 감사했고, 그래서 어, 화재가 났어도 특별히 우리 생활에는 큰 지장을 주진 않았어요. 그리고 감사했던 것은 그 요리사로 일하는 우리 동역자가 그걸 일찍 발견해서 화재는 한 1시간 만에 끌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또 하나들 감사한 것은 어, 화재가 났는데 폭발이 두 번 일어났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불을 끄러 들어왔다가 또 폭발이 일어났으면 사람들이 다칠 수 있었는데 그 폭발이 일어나지 않고 어, 불이 완전히 꺼질 수 있어서, 제가 도착했을 때는 그때도 배터리 전선들이 아직 완전히 어, 어, 끊어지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계속 스파크가 일어나고 있었어요. 근데 그래서 위험한 상황이었거든요. 그래서 감사하게도 제가 사람들을 다, 어, 그 화재 속에서 일단은 정리를 할 때 그 선들을 다 먼저 끊고 그 다음에 그 정리를 다 할 수 있었거든요. 그렇게 엠포 선교지에서는 이렇게 이런 일들도 있는 것을 경험합니다. 아마 수도에서나 도시에서 사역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경험을 잘 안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기니 같은 나라에서는 수도에서도 solar를 쓰시는 분들도 없지 않아 있어요. 왜냐하면 이십사 시간 전기를 안 주기 때문에 그렇죠. 계속해서 어, 모든 이 전기 시설이나 이런 걸 발전을 해서 그래도 감사하게 저희들이 필요한 인버터가 있었는데 이 파라나라는 도시 여기서 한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어, 하나를 찾을 수가 있었어요. 어, 질이 안 좋을까 싶어서 염려를 했는데 그래도 감사하게도 그 인버터가 어, 질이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연결했었으니까 전기를 쓸 수 있어요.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차지하는 것이 배터리를 이렇게 충전시키고 인버터가 이제 이백이십 아니면 백십으로 인버터를 해서 에이씨로 해서 우리가 전기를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감사하게도 그런 것들을 찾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죠. 우리가 있는 곳은 수도에서 한 사백 킬로미터가 떨어진, 사백오십 킬로미터가 떨어진 곳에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시골에서도 이런 제품들을 구할 수 있는 것도 참, 아, 신기한 일이죠. 아, 두 군데를 갔는데 한 군데에서는 가격이 너무 비싸서, 어, 이걸 미국에서도 이렇게 가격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비싸게 파냐고 물었더니 어이, 그 여기서는 그 가격이라고 더 깎아줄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은 포기를 하고 두 번째 가게를 우연히 지나가서 딴 곳을 가려다가 솔라 패널이 보이길래 들어가서 보니까 딱 하나가 있더라고요. 먼지가 잔뜩 묻었더라고요. 안 팔려가지고. 그래서 이거 얼마냐 그랬더니 첫 번째 받던 가격의 한 반 가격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정도면은 괜찮겠다 싶어서 혹시 안 되면 아, 다시 환불하러 오겠다고 그랬더니 어 그러라고. 그래서 어, 영수증을 받고 그 다음에 그 기계를 가지고 와서 어, solar room에 가서 그걸 연결을 시켰더니 어, 너무 잘 돼요. 그래서 감사하죠. 함께 기도해 주시고 아, 이런 어려움과 힘든 곳에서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또 채워주시는 걸 체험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엠 포 선교는 땅끝까지 가서 모든 족속으로 선교를 하는 그야말로 최전방 선교이죠. 여러분께서 함께 계속 기도해 주시고 안전과 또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어요. 여러분들도 함께 기도하시면서 어, 위험을 무릅쓰고라도 이 땅끝까지 가는 그런 선교사가 천오백팔십일 명이 나오면 우리 세대에 이 과정을 끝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계속해서 남아있는 종족을 위해서 그리고 최전방에 가려고 하는 선교사, 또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의 용사들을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어요. 여러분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